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지난 십이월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 평균 가격은 십이억 칠천이백칠십사만 원, 전국 아파트 평균 가격은 오억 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서울 아파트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억 팔천이백이십만 원 최고점을 기록한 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억 팔천백팔십이만 원까지 하락했다가 꾸준히 상승해 최고 가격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서울 마포구 신수동 마포 경남 아너스빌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마포구 도화동 현대홈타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십삼 층이 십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강북 열네 개 구의 경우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구억 오천칠백이십팔만 원, 강남 열한 개 구 평균 매매가는 십오억 오천육백삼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칠억 사천칠백팔십오만 원, 부산은 사억 이백오십육만 원, 대구는 삼억 사천이백육십팔만 원, 인천은 사억 구백구십구만 원이었습니다. 대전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삼억 칠천육백십만 원, 울산 삼억 천구십일만 원이었습니다. 가장 낮은 평균 매매가는 전남으로 일억 구천삼백삼만 원이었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가는 육억 삼천백칠십육만 원, 전국 아파트 평균 전세가는 삼억 육백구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북 열네 개 구의 평균 전세가는 사억 이천구만 원, 강남 열한 개 구의 평균 전세가는 칠억 이천오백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수도권 평균 전세가는 사억 이천구만 원, 부산 평균 전세가는 이억 삼천오백육만 원이었습니다. 서울과 지방에 따라 집값과 전세값이 양극화가 심각합니다. 부동산 시장에 한파가 찾아왔지만 부동산 가격 양극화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